반갑습니다. 한국사 대중화와 올바른 역사교육을 위해 열심히 뛰고 있는 한국사 전문 강사 강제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역사 영화 한 편이 또 개봉하였죠. 바로 영화 천구백팔십입니다. 영화 천구백팔십은 제목 그대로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부터 이십칠일까지 광주에서 열흘간 벌어졌던 민주화운동 이야기를 담고 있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만든 감독은 강승용 감독인데 원래는 오월 달에 이제 개봉할 예정이지만 두 달 정도 앞당겨서 삼월 달에 조기 개봉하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연말에 여러분 작년 연말 기억나시죠? 최고의 히트작 역사 영화 한 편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여러분도 다 보셨을 텐데요. 서울의 봄입니다. 이 서울의 봄은 전두환 등 신군부 세력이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일으켰던 십이 십이 군사반란을 다루고 있는 내용인데요. 그 뒷이야기가 바로 이 영화 천구백팔십이 되니까 이러한 점들을 감안해서 이제 조금 앞당겼다고 합니다. 물론 정치적 목적은 없고 순수한 목적이었다. 어, 예를 들어서 이 광주에 살고 있는 평범한 소시민들이 자신들의 일상과 행복을 만들어가고 있는 과정 속에서 어, 이 전두환 등 신군부 세력에서 그러한 행복이 깨지게 되고 결국 시위에 나설 수밖에 없는 그러한 고뇌와 애환을 그리고 싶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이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우리 현대사의 정말 큰 사건이죠. 가장 가슴 아픈 비극이고 아픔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민주주의 발전에 큰 획을 그었던 사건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을 다루고 있는 영화들은 굉장히 많았습니다. 기억을 거슬러 올라가 보면 제 젊었을 때, 어렸을 텐데, 어, 화려한 휴가가 있었죠. 예, 화려한 휴가가 있었고 비교적 최근에는 택시운전사, 가장 유명했던 최고 히트작 같아요. 여러분 한번 보실 텐데 택시운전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천구백팔십이 개봉되었던 것이죠. 천구백팔십은 약간 다른 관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약간 미시적 관점에서 정말 아까 말씀하신 제가 드렸던 대로 평범한 시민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평범한 시민들이 중국집을 운영하고 자신들의 행복을 만들어가고 있는데 이러한 행복이 결국 산산조각 깨지게 되고 결국 시위에 나설 수밖에 없는 그러한 애환을 그리고 있다는 점에서 약간은 다른 관점을 제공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언젠가 이 오일팔 민주화운동 얘기를 한번 들려드리고 싶었다. 그리고 자세히 좀 나누어서 들려드리고 싶은 생각이 있었습니다. 근데 아직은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아직은 오늘 영화 천구백팔십이 개봉했기 때문에 이에 맞춰서 이제 오일팔 민주화운동 얘기를 잠깐 들려드리고 다음에 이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또 깊은 그 뒷이야기들을 하나하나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오일팔 민주화운동, 자, 우리 저번에 서울의 봄 영화 보셨지 않습니까? 천구백칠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박정희 전 대통령이 암살당하는 이른바 십이구 사건이 벌어지게 되면서 많은 국민들은 새로운 희망을 품게 됩니다. 드디어 유신체제가 종식되고 이제 민주주의가 다시 살아날 거라는 그런 희망을 품게 되죠. 하지만 이러한 희망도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전두환 등 신군부 세력이 일으켰던 십이 십이 군사반란에 의해서 산산조각 나게 됩니다.
십이 십이 군사 반란으로 대한민국의 권력을 탈취한 이 전두환 등 신군부 세력은 자신들의 권력을 다지기 위해서 온갖 나쁜 짓을 일삼게 됐는데 이에 맞서서 서울 시민들의 저항도 시작됩니다. 이 오월달에 굉장히 절정이었거든요. 대규모 시위가 일어나게 되는데 전두환 정권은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강경 진압에 나서게 됩니다. 심지어는 공수부대를 투입할 준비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야 이 시민들이 어떻게 됩니까? 위기감을 느낀 시민들이 결국 아, 지금은 때가 아니다. 대규모 유혈 사태를 피하기 위해서 일단은 철수하자 하면서 해산하게 됩니다. 이걸 회군이라고 하는데 해산하게 됩니다. 하지만 불똥은 전혀 다른 곳으로 튀게 되는 것입니다. 비상계엄령이 전국적으로 확대되고 김대중 전 대통령이 내란 음모죄로 구속되면서 불똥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광주로 튀게 됩니다. 왜 광주였을까? 이 광주가 가장 만만했던 겁니다. 이 전두환 등 신군부 세력 입장에서는 본보기를 보여줘야 돼요. 희생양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서 피를 한번 봐서 강경 진압해서 자신들의 권력을 공고히 할 필요가 있었는데 서울은 굉장히 부담스럽죠. 수도이기도 하고 많은 사람들이 거주해 있고 또 이목이 집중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서울은 안 돼요. 그러면 부마민주항쟁이 일어났던 부산과 경남은 어떨까? 그것도 좀 부담스럽죠. 대도시들이 많고 인구가 많고 또 그것도 역시 개방적인 지역입니다. 하지만 이 광주는 어떻습니까? 지역적으로 고립돼 있죠. 피를 보기에 자신들이 그런 나쁜 목적을 달성하기에는 굉장히 좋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광주를 선택하게 되죠. 게다가 이곳은 김대중 전 대통령의 정치적 또 기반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하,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 광주가 전혀 예상하지 못하게 이 전두환 등 신군부 세력의 희생양이 되게 되었던 겁니다. 저는 역사를 보면 이 광주를 포함한 이 호남 지역이 굉장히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지역적 차별도 많이 받았던 지역이고 또 수탈도 굉장히 집중됐던 지역이거든요. 일제강점기 때도 그렇고 그 이전에 조선시대 같은 왕정국가에서도 지역적 차별은 여전했었고 특히 수탈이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호남 지역이 우리나라 최대 곡창지대거든요. 그러니까 수탈이 집중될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가슴속에 좀 응어리, 좀 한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다시 한번 억울한 희생양이 되게 되었던 것이죠. 자, 어쨌든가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열흘간 이 광주에서 벌어졌던 민주화 운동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대규모 시위도 없었어요. 그냥 평화적으로 잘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오월 십팔일 첫날에 시위대 수는 한 천 명 정도였죠. 그리고 큰 충돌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진압할 수 있는 경찰 병력은 예비병력까지 한 이천 명 정도 되었었죠. 따라서 공수부대가 투입될 이유가 전혀 없는 상황인데도 공수부대를 투입했던 건 뭡니까? 이미 작정하고 달랐던 겁니다. 광주에서 대놓고 피를 보겠다고 작정한 것이죠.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리고 공수부대가 투입되자마자 엄청난 유혈 사태가 벌어지죠. 처음부터 강경 진압입니다. 사람들을 마구 구타하고 무차별 구타가 이루어지게 되고 심지어는 대검으로 사람을 찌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첫날부터 희생자가 벌써 두 명이나 발생된 것이죠. 시위대뿐만 아니라 시위대 근처에 있었던 사람들, 구경하는 사람들까지 무차별 폭행을 하고 대검으로 찌르는 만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날에 결국 금남로에 이만 명 정도, 택시 이제 기사들이 중심이 돼서 이만 명 정도 운집해서 이 계엄군의 이 강경 진압에 항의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전두환 등 신군부 세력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더 강경 진압에 나서게 되죠. 공수부대를 오히려 증원하기 시작합니다. 헬기도 동원하고 장갑차도 동원하게 되고 결국 안타깝게도 오월 이십일 광주역 앞에서 또 두 분의 시민이 잔인하게 학살당합니다. 이 광주역 앞에서의 발포가 현재까지는 공식적으로 공수부대의 첫 발포로 되어 있습니다. 두 명의 시민이 또 안타깝게 희생당하죠. 더 이상 광주 시민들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월 이십일일 금남로에는 무려 십만 명의 광주 시민들이 집결하게 됩니다. 당시 광주의 인구가 칠십삼만 명이거든요. 칠십삼만 명 중에 약 십만 명 정도 운집했다. 엄청난 인파가 몰려든 것이죠. 왜냐하면 원래 광주 시민들은 이렇게 대규모 시위에 동참할 생각이 없었는데 내 가족들, 내 친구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처음에는 광주 민주운동이 이렇게 크게 대규모로 확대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공수부대의 잔인한 폭행, 진압을 보고 내 가족, 내 친척들이 죽고 다치는 모습을 보고 이제 광주 시민 전체가 민주운동에 합류하는 이러한 양상을 보여줍니다. 우리 역사를 보더라도 이러한 경우가 많죠. 아무튼 십만 명 정도가 운집하게 되고 이분들은 평화적 해결을 모색합니다. 계엄군의 철수, 그 다음에 책임자 처벌, 그 다음에 잡아갔던 사람들, 학생들, 시민들 풀어주라 이러한 요구를 하는데 당연히 계엄군은 음, 일축하고 요구사항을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러자 이 시위대가 이제 계엄군을 밀어내기 위해서 이제 화염병이라든지 버스를 동원해서 계엄군 쪽으로 진격하기 시작하고 이때 드디어 계엄군의 대규모 발포가 시작됩니다. 엄청난 유혈 사태가 벌어지게 된 것이죠. 현재까지 뭐 정확한 집계는 안 되고 있지만 대략 한 백 명 이상의 사상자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그리고 이날은 공교롭게도 부처님 오신 날이었습니다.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온 세상을 비춰야 될 그런 뜻깊은 날에 이러한 엄청난 인명피해가 발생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시민대도, 시위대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습니다. 나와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무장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면서 시민군이 이제 탄생하게 되는 것이거든요. 경찰서 같은 곳을 습격해서 이제 소총 같은 걸 탈취해서 결국 무장하게 됩니다. 그러자 계엄군, 즉 공수부대는 일시적으로 광주 외곽으로 퇴각하게 됩니다.
이 시점에서 또 다른 역사 왜곡이 벌어지고 있어요. 이 오일팔 민주화운동을 둘러싼 보수 우파들의 역사 왜곡은 끝이 없는데요. 무슨 말이냐면 이런 얘기입니다. 공수부대가 먼저 발포한 것이 아니고 시위대, 즉 시민군이 먼저 발포했기 때문에 공수부대는 정당방위 차원에서 대응한 것이다. 이런 주장을 아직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많은 연구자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관계를 확인했었고 연구가 이루어졌거든요. 뿐만 아니라 정부 차원에서도 많은 진상조사가 이루어졌고 결론은 이미 명백하게 났습니다. 시위대가 먼저 발포한 것이 아니고 공수부대가 먼저 발포하였다고 결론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러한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왜곡하는 사람들, 정말 법의 엄격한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 지점에서 또 안타까운 일이 벌어져요. 뭐냐면 광주 외곽으로 퇴각한 이 공수부대가 거기서도 계속 만행을 벌입니다. 즉 무차별 양민 학살을 저지르게 되는 것이죠. 정말 남녀노소 가리지 않습니다. 마을 공터 근처에서 놀고 있었던 어린 아이들, 학생들한테까지 무차별 발포를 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전재수군이 있었죠. 그냥 집 근처 공터에서 놀고 있는데 공수부대의 사격으로 사망했던 열한 살 전재수군이 있었고, 그 다음에 방광범군, 열세 살 방광범군. 이 학생들은 불과 초등학생, 중학생에 불과한 학생들인데 그냥 놀고 있다가 공수부대의 사격을 받고 학살당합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죠. 그리고 달리는 버스에 조준 사격을 해갖고 발포를 하죠. 그래갖고 또 수십 명을 살상키도 합니다. 엄청난 광기 어린 학살이 광주 곳곳 근처에서 벌어지게 됩니다. 남편을 기다리던 임산부, 헌혈을 마치고 나오는 여고생, 시위에 참여하지 않고 시위를 멀리서 지켜보던 회사원까지 전부 다 조준 사격당해서 돌아가시게 됩니다. 정말 끔찍한 만행, 대학살이 벌어지는, 이거는 정말 천지가 용서하지 않을 큰 죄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주목해야 될 점이 있죠. 지금 광주는 어찌 보면 국가 권력이 없는 공백 상태지 않습니까? 시민군들이, 무장한 시민군들이 자체적으로 다스리고 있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극도의 공포와 압박감에 시달리고 있죠. 광주는 봉쇄됐습니다. 모든 게 끊겼어요. 어떠한 지원도 받을 수 없고, 그러한 상황에서도 퇴각했던 공수부대가 언제든지 광주 시내로 재진입해서 자신들을 죽일 수도 있다는 그런 극도의 공포감이 자리 잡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러한데도 불구하고 무장한 시민군들이 어떠한 탈법행위, 불법행위도 없이 자율적으로, 그것도 평화적으로 시, 질서를 유지했다는 점, 세계사적으로도 보기 드문 점입니다. 전 세계가 이 점에 주목하고 있어요. 이러한 극도의 압박감과 공포감이 지배하는 상황 속에서 무장한 시민군들이 어떠한 범법행위도 저지르지 않고 정말 자율적으로 평화롭게 질서를 유지했다. 있을 수 없죠. 우리가 비교를 해보자면 선진국이라는 미국, 유럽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예전에 코로나가 봉쇄가 이제 장기화됐을 때 유럽 곳곳에서 폭동이 일어났어요. 너무 답답하고 살기 힘드니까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살인, 약탈, 강간, 방화가 막 이뤄지고 난리 났었죠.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도 예전에 여러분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카트리나라는 대형 허리케인이 미국을 강타해서 엄청난 피해를 안긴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뉴올리언스가 이제 물바다 되고 난리 났었거든요. 이러한 상황이 놓이니까 결국 시민들이 폭동을 일으켰어요. 완전히 난리도 아니었죠. 살인, 약탈, 강간, 방화, 엄청난 무정부 상태에 놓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미국이 그때 민낯이 드러났다면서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충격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물론 결국에는 이제 군부대가 투입돼서 치안을 유지하기는 했는데 선진국도 그래요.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근데 지금 광주는 그보다 훨씬 더 엄중한 상황, 더 힘든 상황에 놓여 있는데도 이렇게 질서를 평화롭게 잘 유지했다는 점, 정말 박수를 쳐드려야 된다고 봅니다. 하지만 이러한 잠깐의 평화도 오래가지 못하죠. 결국 퇴각했던 공수부대가 오월 이십칠일 새벽에 광주 시내로 재진입하게 되고 전남도청에서 끝까지 사수하고 있던 이 시위, 시민군들을 학살하면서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비극으로 끝나게 됩니다. 엄청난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여러분. 당시 사망자만 백육십 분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사망하신 분이 백십 분, 이백칠십 분이 돌아가셨죠. 현재까지 공식적인 집계입니다. 그 다음에 행방불명자가 팔십일 분, 그러니까 총 희생자 수가 삼백오십일 분입니다. 거기다가 부상당하신 분이 이천사백육십일 분이죠. 정말 엄청난 피바람이 불었습니다. 너무나 끔찍한 비극이 일어났었죠. 그리고 광주는 이 빨갱이 도시로 낙인이 찍히게 됩니다. 왜냐하면 광주 민주화운동을 일으켰던 세력은 뭐냐? 북한군의 사주를 받은 빨갱이들이기 때문에, 빨갱이들이 폭동으로 규정됐기 때문에 오랫동안 제대로 숨도 쉬지 못하고 힘들게 살았죠. 그리고 오랜 세월이 바-, 지나고 정권이 바뀝니다. 그리고 문민정부가 들어서고 김대중 정부가 들어서면서 결국 이분들은 명예회복을 하게 되고 지금은 역사를 재조명되면서 재평가받고 있죠. 제대로 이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일팔 특별법도 제정되었습니다. 이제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허위 사실을 유포할 경우 엄격한 법의 처벌을 받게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이게 뭐 진보 세력 혼자 한 게 아니고 여야가 다 합의한 겁니다. 이 진보와 보수를 떠나서 이념을 떠나서 이 대한민국 전체가 합의를 한 것이죠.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대한민국 민주주의 발전에 큰 획을 그었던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라고 합의를 받고, 그래서 역사 교과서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 시험에도 굉장히 자주 출제되는 포인트입니다. 이제는 역사적 평가가 좌우를 떠나서 보수 진보를 떠나서 완전히 끝난 사건입니다. 심지어는 최근에 이제 이 헌법 전문에 이 오일팔 정신을 갖다가 사일구 혁명 그 이념처럼 같이 집어넣자. 지금 사일구 민주정신이 그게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처럼 오일팔 정신을 넣자고 논의는 되고 있습니다. 아마 언젠가는 실을 것 같아요. 그만큼 중요한 사건이고 큰 사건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광주의 아픔, 비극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다. 왜 현재 진행형일까? 여전히 가해자들을 제대로 처벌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떵떵거리면서 아직도 잘 살고 있죠. 그리고 가해자들의 진정어린 사죄와 반성 이런 것도 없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오일팔 민주운동의 정말 가장 나쁜 주역이라 할 수 있죠. 누굽니까? 전두환이죠. 이 전두환은 끝까지 변명으로 일관하고 빨갱이들의 폭동이다, 사주를 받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그리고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고, 그러다가 결국 사과는 더더욱 없었죠. 얼마 전에 죽었는데 결국 사과 한마디, 그리고 책임지는 자세 보이지 않고 죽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그것뿐만 아닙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이제 역사적 평가가 좌우를 떠나서 끝났다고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부 보수 인사들, 일부 극우 유튜버들이 아직도 오일팔 민주화운동에 대한 망언을 일삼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북한군의 사주를 받았다, 빨갱이들의 폭동이다, 아직도 이러한 망언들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가슴 아프고 분노할 일이죠. 저는 이제 오일팔 특별법이 제정되었기 때문에 이 오일팔 민주화 운동에 대해서 역사 왜곡을 일삼고 있는, 아까 말씀대로 뭐 북한군의 사주를 받았다든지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엄격한 법의 처벌을 이제는 받아야 됩니다. 재판부도 그렇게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이제 그러한 분들 보시면 신고를 하셔야 돼요. 그러한 망언을 한다든가 그러한 내용을 유튜브에서 이렇게 방송하거나 강의하고 있으면 그런 분들을 신고하고 고발해야 돼요. 법의 처벌을 이제는 받게 돼 있거든요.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 저는 이 사람들이 항상 이 보수우파, 모든 보수우파 그런 건 아니지만 보수우파 중에 그 뿌리가 친일 매국노 쪽으로 가게 되거든요. 이 친일 매국노들이 해방 이후에 원래는 청산됐어야 됩니다. 처벌받았어야 되죠. 하지만 이승만 전 대통령이 반민특위를 해산시키고 친일 청산을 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친일 매국노들을 중용하게 되면서 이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주류 세력이 되었고 지금까지도 기득권을 태물림하면서 떵떵거리며 잘 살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들의 반대파들을 항상 빨갱이로 몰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좌파 프레임, 빨갱이 프레임, 색깔론이 나오게 되고 반공 이데올로기가 항상 작동되는 것이죠. 이것은 순수한 목적이 아니고 자신들의 권력을 공고히 하고 반대파를 제거하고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써먹는 수법입니다. 대, 대표적으로 독립운동가들, 그리고 진보적인 지식인, 학생, 양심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항상 빨갱이로 몰았거든요. 강력한 반공주의자였던 백범 김구 선생도 빨갱이라고 합니다. 할 말이 없죠. 그 다음에 김대중 전 대통령, 그다음에 노무현 전 대통령도 항상 빨갱이로 매도되었습니다. 심지어는 저도 얼마 전 빨갱이라고 엄청나게 공격을 받았습니다. 아직 유명한 유튜버도 아니고 그렇게 유명한 사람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제가 얼마 전에 이 건국전쟁, 이 역사 왜곡에 대해서 소신 발언을 했지 않습니까? 팩트에 입각해서. 그랬더니 역시 예상했던 대로 그 보수 우파의 엄청난 공세가 벌어졌는데 입에 담을 수 없는 악플, 인신공격이 엄청나게 벌어졌습니다. 그냥 대부분은 빨갱이다, 좌파다, 북한으로 가라, 이 주사파다, 죽어라, 뭐 이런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뭐 일일이 대응하지 않았고 신고도 안 했습니다. 그렇거든요. 저는 공산주의를 싫어하는 반공주의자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솔직히 대한민국에 진짜 공산주의를 좋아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소위 그들이 말하는 진짜 빨갱이, 좌파가 몇 명 되겠습니까? 진짜 빨갱이, 진짜 빨갱이, 뭐 친북 공산주의 세력은 있겠죠. 있겠지만 그건 진짜 소수거든요. 근데 항상 빨갱이에요. 빨갱이. 자신, 자신들한테 비판적이고 우호적이지 않고 자신과 생각이 다르면 항상 빨갱이입니다. 그래서 저도 빨갱이로 공격받았죠. 하지만 저는 굴하지 않고 저에게 주어진 길을 묵묵하게 걸어가겠습니다. 소명을 다할 생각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알아야 될 사실이 있죠. 더 이상 이러한 색깔론, 좌파 프레임은 작동되지 않는다. 이제 세상은 변했습니다. 그건, 그건 옛날 냉전적 사, 그거 유물이에요. 국민들이 이제 깨어났거든요. 국민들이 똑똑해지고 있고 세상은 많이 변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 자체가 그러한 이제 낡아빠진 색깔론, 좌파 프레임 안 먹힙니다. 그 역풍이 불 뿐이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끝까지 몸부림치고 있죠. 왜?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고 자신들이 만들었던 질서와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겠죠. 하지만 언젠가는 무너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영화 천구백팔십, 그 이전에도 뭐 택시 운전사도 있었고 화려한 휴가도 있었는데 이 오일팔 민주화운동은 정말 우리 현대사의 큰 사건입니다. 민주주의 발전에 큰 획을 그었던 사건이고 이분들의 희생 덕에 우리는 민주주의를 누리고 있습니다. 사회혁명도 마찬가지고 오일팔 민주운동도 마찬가지고 유월 항쟁도 마찬가지고 이 삼 대 민주운동 혁명이지 않습니까? 이, 이러한 사건들 그리고 이러한 운동을 벌였던 분들, 그때 희생당했던 분들 때문에 우리는 지금 민주주의를 누리고 있는 겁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 그리고 죄송한 마음을 가져야겠다. 참 우리는 가, 그런 생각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는 이 영화 천구백팔십이 어, 오일팔 민주운동에 대한 국민들의 관심을 다시 한번 환기시키고 역사적 진실, 오일팔 민주운동의 진실을 알리는데 기폭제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화 천구백팔십을 끝까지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앞으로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야 됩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죠. 우리 국민들이 역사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바른 역사를 접하고 바른 역사를 공부하고 또 이러한 바른 역사를 함께 널리 알릴 때 대한민국이 바로 서게 될 것이다. 이승만 때 잔, 단추를 잘못 끼웠어요. 이 친일 매국노들 그때 청산했어야 됩니다. 청산하지 못하고 대한민국의 주류 세력에 대해서 기득권을 누리니까 이제 자신들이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온갖 반대파들을 저렇게 공격해대고 있죠. 이제는 이러한 질서를 이제 바꾸고 정말 대한민국을 처음부터 새롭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친일 청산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해내야 됩니다. 여러분, 저도 그렇게 바른 역사를 알리는데 저가 조금이나마 미력이나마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지금까지 한국사 전문 강사 강재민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